본초강목에는 유자를 먹으면 답답한 기운이 가시고 정신이 맑아지며 몸이 가벼워져 수명이 길어진다고 기록돼 있으며 껍질부터 씨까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훌륭한 열매입니다. 한방에선 컵에 유자즙 20%, 뜨거운 물 80%를 섞은 뒤 꿀 1찻숟갈을 타서 만든 유자차를 매일 1에서 2잔씩 마시면 냉증 치료와 피로 해소에 효과적이며 감기와 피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유자에는 훌륭한 효능을 많이 지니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유자의 놀라운 효능 6가지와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자의 첫 번째 효능은 항암 항균 효과입니다. 유자의 특유의 쓴맛을 내는 헤스페리딘 성분은 비타민 P라고도 불리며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계의 일종으로 순환기계 질병을 예방하고 항암, 항균, 항염증, 항알레르기와 간의 해독 작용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모세혈관의 저항력을 강화시켜 혈관이 파괴되어 생기는 뇌출혈, 피하출혈 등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유자의 두 번째 효능은 피로회복과 숙취를 해소시켜줍니다. 유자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구연산의 함량이 높아 따뜻한 유자차 한 잔이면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의 분비를 억제시켜 피로를 회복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음주 후에도 유자 속에 풍부한 비타민C가 주독을 빨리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유자의 세 번째 효능은 감기를 예방해줍니다. 유자는 비타민의 보고라 불리는 레몬보다 비타민C가 3배 더 많이 들어있어 따뜻한 유자차 한 잔이면 감기 증상을 가라앉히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자의 리모넨이라는 성분은 목의 염증을 완화해주기 때문에 목의 통증과 기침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자의 네 번째 효능은 혈관질환과 중풍을 예방합니다. 유자에 함유된 헤스페리딘, 리모넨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원활한 혈액순환을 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심근경색이나 고혈압, 뇌졸중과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유자에 다량 함유된 펙틴 성분 역시 혈액의 원활한 흐름에 도움을 주어 중풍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유자의 다섯 번째 효능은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유자는 다른 과일에 비해 칼슘 함유량이 매우 높아 성장기 어린이의 골격 형성, 성인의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으며 향긋한 껍질도 함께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풍부한 섬유소를 섭취할 수 있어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유자의 여섯 번째 효능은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유자차에는 빈혈 예방에 필수 영양소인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평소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나 임산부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유자 섭취 시 주의사항. 유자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몸이 냉한 사람들이 과하게 섭취하게 될 경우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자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